아, 우리 황구. <laughs> 애교, 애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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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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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파이브 하고 싶어. 아이고, 아이고, 하이파이브. 할머니가 근데 옷 입어갖고 하이파이브 못해, 지금. 목줄 교체했네. 목줄 교체했죠? 응? 저번에 목줄이 꽉 째가지고 <laughs> 하이파이브 꼭 하고 싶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이, 자, 됐지? 보자. 목줄을 이렇게 교체해서 지금 달아줬어요. 보세요. 이제는 목이 조이질 않네. 이제 살만하지? 살만하지? 아유, 진짜 이뻐. 눈빛 보세요. 우리 황구가 목줄을 바꾸고 나니까 훨씬 편안해 보여. 얘기 좀 해봐. 편해, 안 편해? 아이고, 좋아요. 아, <laughs> 그래, 좋나? 이따가 전 훔쳐다 줄게. 너 왜 안 먹었어? 어? 왜 안 먹었어? 어? 안 먹었네? 너무 이쁘지? <laughs> 너무 이뻐. 얼마나 이쁜 짓 하는지 몰라요.
자기가 알고 저 애기인 줄 알고.
저기다 좀 숨겨놓는 거다.
어머머머.
그 묻어놓는 거야. 지금 배부르면은 나중에 먹으려고 지금 저기 숨겨놓는 거야.
네. 어이구.
거기다 숨겨놨어?
코가 더, 세상에.
아유, 진짜 똑똑하다.
코 딱.
저거 왜 안 먹어? 그거 다 묻어놔야지. 저기 전 하나 있잖아. 그래.
어, 사람 바로 말귀를 알아듣는데요?
제 말 알아들어.
어머머머.
야, 본래 여기다 숨겨놓은 거? 너 어디다 숨겨놨어? 여기다가 나중에 먹으려고? <laughs> 못 만지게 하고. 뭐 숨겨놨어? 여기다. 어디다 숨겨놓은 거야, 이거?
요 끝에 어디 숨겨놓은 것 같은데요?
어디 숨겨놨냐, 너? 어디다 숨겨놨어? <laughs> 그 열지 마.
아, 진짜 너무 처음 봤어요.
일로 와. 맛있는 전인데 왜 여기다 이렇게 떨어져? 일로 와. 갖다 이거 안 먹을 거면 저기다 묻어놔. 응, 가서 묻어놔. 얼른 가 묻어놔. 응? 묻어놔.
그 말 알아들어 저거. 어디다 갖다 놔. 안 먹을 거면. 여기다 이렇게 숨겨놓고 이 개도 이런 걸 하네.
처음 봤어요.
황구야, 거기다가 안 먹는 거를, 어우 세상에, 아유 똑똑해, 아유 똑똑해. 세상에 어쩜 이렇게 똑똑해. 앉는 거 봐봐. <laughs> 옆에 앉는 거 좀 봐봐.
아, 어떡해요.
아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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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진짜 완전 완전 납작 엎드렸어요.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이렇게 묶여서 있으니까 얼마나 답답해. 활개를 치고 막 산이고 들로 막 뛰어다녀야지. 아유. 이렇게 봐.
배 보여주려고 저러는 것 같아요.
이거 좀 한 칸을, 어머, 이거 너무 꽉 묶여져 있는데? <gasps> 이거 해달라고 이렇게 치우는 거 봐라. 이거 갖고 있어봐.
선생님 조심하세요.
가만있어, 가만있어. 이거를 세상에 이렇게 꽉 묶어놨니?
아, 세상에.
어머, 어머나. 가만있어, 가만있어. <gasps> 못 풀게 해놨네.
아, 어떡해.
아유, 어떡해. 이렇게 봐.
삼촌들한테 얘기해볼까요?
사장한테 얘기해야 되겠다, 이거. 고장나서 이렇게 해놨구나.
개주를 다음번 올 때 하나 사가지고.
사장한테 얘기해야 돼, 이거 사장.
너 좀만 기다려. 너 목줄 진짜 시원하게 해드릴 거야. 좀 여기 있을게. 알았어. 너 안 갈게, 안 갈게. 누나 기다릴 거야. 기다려줄게. 세상에, 알았어.
<laughs> 해봐. 저기 빨간 지붕이 기존에 있었던 거고, 노란 헝겊이 있는 집이 총각 선생님이 겨울에 춥지 말라고 사다 준 거예요. 헝겊까지 덮어가지고 바람 들어가지 말라고. 그래서 황구가 집이 두 채요. 총각 선생님 돈 벌어서 여기 희망당의 강아지들한테 좋은 일 많이 하더라고요. 먹을 것도 그냥 매일 택배로 붙여주지, 옷도 사다 주지. <laughs> 아이고, 이제 편해 보이네. 어? 이제 편해 보여. 하여튼 굿당 사장님이 신경을 많이 써주셔서 너무 감사하죠. 사실 개주인도 아닌데 개를 이렇게 맡아가지고 먹여주고 관리해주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저는 사실 강아지들 보러 더 잘 들어와요. 가까운 데도 굿당이 있긴 한데 정도 들었고 또 강아지들도 보고 <laughs> 사장님도 좋고 그래서 자주 옵니다. 제가 제일 이뻐하는 황구예요. 황구. 얘는 정말 너무 똑똑해. 황구한테 밟혔어.
지금 옆에 계신 분은 어느 분이세요?
사후. 사후지.
사우요?
신딸 부근인 게,
아, 사위.
옛날 말로 사후. 왜 아닌 것 같아?
아니, 사이. 어색한 사이. 어색해서 얼어붙을 것 같아요.
뭐?
<laughs> 어색한 사이세요?
아닌데. 어색한 사이 아닌데. 우리 사이가 어색해 보인다잖아.
어색한 아니에요? 눈빛은 어색한데요. <laughs> 스승님, 봄이 왔어요.
그냥 봄이 오니까 나른하네.
봄에 특별한 추억 같은 거 없으세요?
봄에 뭐 하는 거예요? 밥 말아 먹는 거요?
없으신가 보네요.
사계절 가는 게 어떻게 가는지도 몰라.
아, 그쵸.
나 오늘 그 하지정맥 수술해가지고, 이거 봐라. 수술해가지고 아까 근데 감고서 일하러 왔다 해가지고.
아프세요?
아프지 않아.
아까 제자들 앞에서 아프신 것.
그때는 아팠지. 아이고, 불쌍한 신세.
대수대명의 아이들.
아유,
좋은 일 하면 가는 거예요. <laughs> 사람한테는 좋은 일 하는 거예요.
아유.
사람들을 대신해서 명과 수를 바치는 아이들이에요. 불쌍해.
예수 대명의 희생의 아이들. 희생, 희생.
응.
재물.
꼭 닭으로 해야 돼요, 스승님?
명태로도 하고, 북어로도 하고 허수아비로도 하는데, 옛날에는 지금 저런 허수아비가 아니라 추수 끝나고 나면 지푸라기 가지고 재웅을 틀어서 이게 모양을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해서 썼지. 지금 허수아비처럼 저렇게 좋게 나왔네.
그쵸. 닭으로 안 하면 안 돼요?
대수라는 거는 수하고 명을 대신 바꿔서 보낸다, 대신 맞는다, 대신 친다 이런 뜻이거든. 저것도 목숨인데 그렇게 희생을 하고 싶겠어? 사람 살리자니까 하는 거지. 웬만한 일에는 저렇게 산닭을 잘 안 잡아. 진짜 위급한 일에만 하지.
진짜 사자가 가까이 왔거나?
사자만 왔다고 해서 저승을 가는 게 아니라 죽을 만큼 힘든 모든 일이 사자가 와. 그 강도가 세냐 약하냐일 뿐이지. 그래서 일할 때마다 대수를 마는 거야. 살풀이를 하는 거고.
그럼 긍정적인 사람들은 사자가 안 오겠네요. 올 일이 없겠네요.
응? 긍정적이고 아니고를 떠나서 사자가 오는 거는 사람이 살면서 악업을 안 지었고 선업을 짓고 살았어도 부모의 업이나 조상의 업, 그리고 더 멀리는 전생의 업까지도 현생에 짊어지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나만 잘 살았다고 해서 복을 받는 건 아니거든. 그러니까 이유 없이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착하게 살았는데 혹은 봉사 많이 하고 살았는데도 나한테 안 좋은 일이 있을 적에 너무 이제 심각한 일 있지. 너무 큰 액운을 만났을 때 내가 무슨 죄를 지었나 하는 생각하거든. 근데 그 사람의 죄가 아닐 수가 있어. 부모의 업이나 조상의 업이 자신에게까지 내려오는 거야. 왜냐면 자기가 지은 업을 자기 대해서 열심히 닦고 풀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돌아가시면 그게 다음 세대, 세대 계속 내려오거든. 그래서 착한 일만 하고 살았어도 안 좋은 일들이 오는 거야.
음.
그 안 좋은 일이 올 때는 어쨌든 부모의 업이 나한테 악업이 내려오든 조상의 악업이 내려오든 그분들은 이미 돌아가셨잖아. 그러니까 돌아가신 분의 악업이 올 때는 어떻게 오고 사자가 갖고 오겠지. 응?
그러니까 그 악업이 얼마나 많냐 적냐에 따라서 죽을 만큼 위독할 수도 있고 좀 아주 잔잔한 어떤 어려운 고통이나 이런 걸로도 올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어쨌든 사람이 안 좋고 불행할 때는 그런 안 좋은 걸 가지고 오는 건 사자가 치는 거야. 그걸 바로 살이 친다 그래. 살이 친다. 근데 까만 옷에 막 까만 그 간을 쓰고 우리가 많이 보잖아, 사자들. 그 정도 되면 진짜 딱 죽을 수에 놓여 있는 거지. 되게 심각한 거지.
음.
그런 수에 놓여 있는데 허수아비 같은 거 가지고서 사자 눈을 속인다고 사자가 그게 속겠어? 그러니까 좀 마음이 아프더라도 저런 생닭을, 생목숨을 그 다른 사람을 죽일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저렇게라도 해서 인간을 살리는 거지.
선생님 이렇게 들으니까 질문할 게 생겼는데요. 그러면 생에 살면서 제가 업을 막 엄청 지었어요. 사람도 죽이고 살인도 하고 나쁜 짓이란 나쁜 짓 다 했어요. 그러면은 그렇게 나쁜 짓 지을 때마다 업을 닦아요. 이렇게 일을 하면서. 그럼 그게 바뀌어요?
꼭 구슬한다고 업이 닦이는 게 아니고 그 잘못을 뉘우치고 빌고 그 사람들과 풀고. 그러니까는 결자해지라는 말이 있잖아. 인과응보. 누구한테 악업을 지었으면 제일 좋은 건 그 사람들과 악업을 푸는 게 제일 좋아. 두 번 다시 그런 악업을 안 짓는 것이 중요하지.
음,
그리고 그 지은 만큼 <clears throat> 빌고 가는데 그게 꼭 굿이 아니라 신앙이 있는 사람은, 믿음이 있는 사람은 나쁜 마음이나 나쁜 행을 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믿고 가라는 거지. 꼭 굿을 하라는 게 아니라. 뭐 어디가 초한자루를 피더라도 신앙이 있고 믿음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은 틀린 거지.
음.
근데 이러한 신의 법도나 신의 이치 그런 거를 모르면, 그런 신의 수를 모르면 내가 왜 이런 일을 당하는지도 모르고 또 다음 세대까지 그게 물려주는 거야. 그러니까 저런 닭들 보면은 죽고 싶어 태어났겠니? 그래서 지금 나 같은 경우는 산 닭은 안 잡아. 그냥 북어나 허수아비로 하는데 그 수만 잘 읽고 하면 충분히 그거로도 대수대명이 가능하지. 안 되는 거는 없어. 그걸 수를 못 읽어서 그렇지. 다 신의 창조 아래 생겨난 생명들인데 무엇 하나도 누가 더 낫고 하찮은 건 없는 거지. 그러니까 그 수를 읽어야 돼, 제자가. 얕은 공부를 하면 안 되지.
내 말이 맞지? 나도 애동 때는 산닭 많이 죽였다. 아휴, 산닭만 죽였겠냐.
근데 무언가를 죽여가지고 이렇게 이어져 오는 거는 정말 옛날 옛적부터 다른 나라에서도 영화 같은 데 보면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 옛날 옛적이 아니라 나라에서도 희생을 삼아서 제를 지내고 천제를 지냈다고. 근데 그 살자고 또 저런 생목숨을 잡는 것은 물론 살려줘야 되는 임무지만 우리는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 되지 않느냐 이거지. 다 신이 만들어 놓은 건데 뭐가 더 우월하다 할 수는 없는 거거든. 적어도 무언가를 살리고자 하는 무당들이라면 사고방식은 그렇게 가져야 된다는 거지.
이하 동감입니다, 스승님.